자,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카운셀러님 기존에 쿠션 어떤 제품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전 주로 헤라 쿠션.
헤라 쿠션 중에서 뭐 어떤 거 사용?
네네.
헤라 쿠션 종류가 두 종류 있잖아요.
네, 블랙도 있고 또 유브이 미스트 쿠션도 있는데 블랙을 사용하다가 지금은 건조해서 유브이로 사용하고 있어요.
유브이 미스트 쿠션도 있고, 예. 유브이 미스트, 예, 유브이 미스트 쿠션. 보통 여름철에 블랙 쿠션 많이 사용하고요.
네네네.
가을, 겨울이나 봄까지는 유브이 미스트 쿠션을 사용을 합니다.
음,
그 이유는 아직도 어떻게 해요? 오전 오후에 찬바람이 조금 불고 덥다 하지만은 약간 읍조 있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우리가 이제 유브이 미스트 쿠션을 사용을 하는데요.
불죠. 음, 느낌이 있어요.
저희 유브이 미스트 쿠션은 헤라에서 제일 처음 나온 쿠션인데 요게 네 번에 걸쳐서 업그레이드 돼서 이렇게 사 세대 쿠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쿠션이랑 다른 점은 발랐을 때 윤기감은 자연스럽게 막 번들번들하게 남는 것도 너무 오바스럽잖아요.
음, 맞아요.
자연스럽게 윤기감은 나지만은 사용감이 너무너무 가벼워졌다라는 게 유브이 미스트 쿠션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헤라의 또 대표적인 쿠션이죠. 블랙 쿠션입니다. 이 블랙 쿠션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얘기 안 해도 다 알 거예요. 너무 매니아층이 많아서 이렇게 두 가지 쿠션이 있는데요.
음,
아직까지는 약간 이 제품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보통 이제 여름이 됐다, 이제 막 많이 습하고 그렇게 되면은 블랙 쿠션을 쓰셔도 되는데, 근데 여름철에 유브이 미스트 쿠션 쓰시는 분들도 이거 계속 쓰시더라고요.
또 있어요. 네네.
여름철에도 실내 근무하시는 분들은 또 유브이 미스트 쿠션 많이 쓰는데, 자, 유브이 미스트 쿠션을 쓰신다고 하니까 유브이 미스트 쿠션에 대해서 제가 예쁘게 바르는 방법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브이 미스트 쿠션 바르기 전에 뭐 바르나요 보통?
네. 어, 저 이거 바르기 전에 선크림 발라요.
아, 선크림 발라요?
네네.
선크림이, 제가 선크림 가지고 왔어. 예.
네.
자, 헤라의 선크림입니다. 우리 다음, 지난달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선크림인데, 요거 둘 중에 어떤 거 사용하나요?
지금은 요거 톤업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 카운셀러님 지금 톤업 사용하고 계신다는데, 여러분들 헤라에서 선크림이 약간 업그레이드가 돼서 두 종류가 나왔습니다.
네.
예전에 선크림 쓰셨던 분들이 어, 케이스 바뀌었네, 뭐 이렇게 <laughs> 죄송합니다.
음,
케이스 바뀌었네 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헤라의 선크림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요, 이렇게 멀티 디펜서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형이 있고요. 여기 일반적으로 우리가 재생선이라고 그러고요.
네네.
그리고 톤업선이라고 해서 이게 약간 미백선이라고 해요.
음,
바르면은 얼굴 약간 가볍게 톤업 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맑아 보이고 화사해 보이는 효과.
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너무 칙칙하다, 아닙니다.
아니죠, 아니죠.
이것도 자연스럽게 약간 화사한 효과가 있지만은 우리 고객님들이 아, 나는 또 되게 왜 짱짱한 효과를 주고 싶다 그럴 때는 톤업 쿠션 쓰시면 되는데, 우리 카운셀러는 톤업 쿠션 쓰신다고 하는데, 여러분 톤업 쿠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요, 저희 회사에 나오는 이제 톤업 쿠션이랑 일반 쿠션의 아, 이제 뭐 자외선 차단 기능이라든지 주름 개선 기능성, 그리고 미백 기능성, 삼중 기능성 식약청에서 인증받은 제품이거든요.
네. 그쵸, 그쵸.
뒤에 보시게 되면은 삼중 기능성 인증 화장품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걸 표시를 하려면은 식약청에서 인증을 받아야지만이 세 가지를 다 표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인증을 받아야지 표시를 할 수 있거든요, 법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삼중 기능성은 기본이고요. 그 외에 추가 기능은 있습니다.
음,
삼중 기능성까지는 뭐 우리는 대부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말은 안 할 거고요. 그 외에 추가의 기능성이 있는데 뭐냐면은 우리 왜 핸드폰 많이 보잖아요.
네네.
블루 라이트 차단, 예, 됩니다.
맞아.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미세먼지 말고 초미세먼지 프루프까지 됩니다. 이렇게 묻지 않게끔 여러분들 사전 차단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크림은 언제 사계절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그렇죠.
밤에 자기 전에 바르라는 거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 아침에 세안하시고 실내에서만 여러분들 계시더라도요, 스킨케어 바르시고 난 다음에 무조건 선크림 발라주셔야 되고, 저녁에는 꼭 깨끗하게 세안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음, 발라줘야죠. 어, 맞아요.
실내에서 들어오는 자외선 B 같은 경우는 더 위험해요.
음,
시간이 지나서 진하게 올라오는 기미라든지 잡, 잡티를 관여를 해요.
음,
직사광선 받으면 바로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거와 다르게 시간이 지나서 단차 지나서 뿌리 깊게 올라오는 걸 방치해 주려면 여러분 실내에 근무를 하시더라도요, 자외선 차단제 꼭 발라주셔야 되고요.
꼭 발라줘야 돼요. 맞아요.
쿠션 바르기 전에 우리 카운셀러님이 톤업 쿠션을 바른다고 했는데, 톤업을 쓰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조금 나는 부족하다 그러면 베이스라든지 프라이머 쓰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 간단하게 쓰려면은요, 톤업 쓰시고 바로 쿠션 쓰셔도 돼요.
네네. 잘 안 써요. 음, 음.
왜?
아, 네. 그렇죠.
약간 베이스 역할을 우리가 해주잖아요.
보통 그렇게 하죠. 음, 네네.
네, 그래서 우리 카운셀러님 한번 발라보겠, 우리 쿠션부터 우리 카운셀러님이 어떻게 바르는지 제가 진단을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한번 써볼게요.
아니면은 우리가 완전 바로 비평을 하게. 자, 여기 지금 테스터가 있는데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네.
톤업. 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쪽 분.
이렇게.
어. 에헤, 에헤.
왜요?
스톱.
<laughs> 왜요?
어, 스톱. 저기 빨리 좀 닦아주세요.
아, 진짜.
제가 이렇게 바르는 거 제일 싫어해.
알겠어요. 네.
물티슈로 살짝 닦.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보셨죠?
어,
우리 고객님들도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아까 보셨죠? 찍고 난 다음에 막 이렇게 문지르잖아.
이렇게, 네.
지금 기초도 만지면은 짱짱하게 발랐어. 근데 이것까지 바르게 되면 다 밀려져.
어, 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생겨요.
뒤로 밀린다는 거야. 자, 여러분 기초 바르고 난 다음에 촉촉한 상태에서 위에다가 쿠션, 선크림을 갖다 쭉 짜서 이걸 갖다가 이렇게 헤비하게 바르는데, 밀착을 시키는 게 아니라 굴 마사지 하듯이 같이 바르게 되면 기초랑 섞여서 어떻게 이게 이 뒤로 가겠죠.
음. 아, 네, 여기 이렇게 생겨요.
여기에 다 밀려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얗게 생겨요. 어.
네. 여러분 선크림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어떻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냐면, 선크림 딱 바르고 난 다음에 뭘 하는 게 가장 중요하냐면은 자외선 차단이 첫 번째로 잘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사용감이 좋아야 돼요.
음, 음.
정확한 쉴드를 쳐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다들 이렇게 발라. 그리고 난 다음에 막 이러고 있어.
그렇게 하죠.
그러면 이 기능이 똑바로 하겠냔 말이죠.
음,
제가 바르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톤업을 바르겠는데요.
네.
자, 여러분들 짜실 때 어느 정도 짜시냐면은요, 여러분들 얼굴에 짜실 때 어느 정도 짜시냐면은 완두콩알 알죠?
양은 이렇게 써야 돼요?
완두콩알. 그 정도 짜시면 돼요. 요 정도. 자, 이걸 펼치면은, 펼치면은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가 되겠죠? 요 정도?
음,
예, 되겠죠? 요거면은 얼굴, 저, 이 큰 얼굴에 다 바를 수 있으면 어디까지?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쓰셔야 돼요. 여기까지가 얼굴이다 생각을 하고 쓰세요. 자, 한쪽 발라볼게요. 바르시기 전에 어떻게 바르냐면은요, 찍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세요.
어,
찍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어떻게 된다? 피부, 손에 힘을 빼시고요. 피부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내리세요.
결 반대를 한번 싹 메워주는 거지. 피부결 반대 방향으로 내렸어요. 두 번째 어떻게? 눈가 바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눈가부터 바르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피부결 방향으로 이렇게 펼쳐주세요.
음.
펼쳤어요. 그죠? 이렇게 펼칩니다. 이렇게 펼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된다? 마지막에 두들겨서 밀착을 시켜줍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눈가 바로 안 발랐거든요. 어떤 분들은 선크림 바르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따갑다고.
어, 나는 선크림 바르니까 하루 종일 눈물 흘린다고.
어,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바르는, 어떻게 바릅니까?
아하.
물어보면은 찍어서 여기부터 막 이렇게 발라, 이렇게 발라.
네. 어, 저도 그래.
그럼 양이 막 들어가잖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 눈가는요 살이 되게 얇은 부분이에요.
아, 아, 진짜 좋은 팁이에요.
절대 결 따라 발라서 두들겨 놓고 난 다음에 정말 소량으로 어디다가 여기 광대 있는 데 있죠.
음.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찍어 두들기고 여기를 어떻게 가볍게 안으로 들어간다.
네네네. 음,
요렇게 발라야지 밀착을 시키고 좀 양이 많다 싶으면은 살짝 바깥으로 튀겨내 주시면 요 끝이에요.
네네. 어, 네네.
지금 제가 톤업 쿠션 발랐거든요.
밀리거나 하진 않네요.
어, 어, 딱 여기 밀착이 돼서 이렇게 촥 감켜야 돼요.
이렇게, 어, 네.
바르고 난 다음에 뭐가 뭐냐면 헤비하고 무겁다는 느낌이 없고 이렇게 감켜야 됩니다.
음,
지금 제가 바른 거는 톤업을 발랐고요. 여기는 그냥 기초만 바른 상태입니다. 요런 효과.
네네.
그래서 딱 바르고 난 다음에 얼굴이 앞에 뒤로 딱 끄집어 당긴 것처럼 이렇게 약간 입체적으로 보여야 되겠죠.
네네네.
이렇게 바르시는 게 좋아요. 근데 아까 전에 막 마사지, 이거 마사지 크림 아니거든요, 여러분.
네.
마사지 하시 바르면 안 되고요.
네네. 그렇게 하죠.
자, 줄 테니까 양쪽에 저처럼 바르고 계세요.
네. 네.
여러분, 선크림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저는요, 톤업 쿠션 같은 경우는 얼굴에 쓰시는 게 좋고 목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멀티 디펜서 같은 경우는 그 외 몸이라든지 우리 여기 제일 많이 타는 부위 있죠? 요 부분, 그리고 목 뒷면, 그리고 왜 손, 손등 요런 데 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신경 안 쓰는 부위에 뭐가 많이 올라오냐면 검버섯이 빨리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가로로 바르고 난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펴주고 난 다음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두들겨 줍니다. 자, 이렇게 바르고요. 자, 이마는 어떻게 바르냐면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이마가 좀 넓어요. 찍고 난 다음에 피부결 반대 방향으로 내리고 부채 모양으로 왔다 갔다. 자, 이렇게 발라주시고 코 부분 남은 걸로 정말 소량으로 코 부분 마무리. 피고 두들겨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확실히 달라졌어요.
어. 음. 이렇게 약간 끼스럽게 발라야 되는데 막 이러고 바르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어, 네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참고를 해주세요. 그래서 어디 얼굴에 딱 밀착을 이렇게 시켜야 돼요.
네네. 음,
살짝 돌려보시면은 우리 카운셀러 얼굴 살짝 보여주세요.
네.
이런 느낌이 돼야 돼요. 이렇게 매끈해 보이고 피부결이 이렇게 약간 매끈하게 약간 깐달걀처럼 매끈해 보여야지.
어,
네, 좋습니다.
달라졌죠? 음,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만졌을 때 쫀쫀한 느낌이 들어야지 끈적끈적하다, 막 끈끈하다, 뭔가를 많이 발랐다는 느낌이 들게 되면 그 위에 쿠션 바르게 되면 다 녹아내려요.
음. 어, 진짜 제가 발랐을 때랑 너무 달라요, 느낌.
그죠? 요렇게 딱 바르시는 게 가장 좋아요. 눈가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 약하게 발라서 꼼꼼하게 눌러서 마무리 해주시면은 눈에 하나도 안 따가 깨끗하게 바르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발랐어요. 바르고 난 다음에 이제 쿠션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션도 저희가 우리 카운셀러님이 어떻게 바르는지 제가 진단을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사용해 볼게요.
네.
네.
자, 한번 볼게요.
네, 일단은 찍어요. 나름 여기 이렇게 하긴 해요.
네. 네, 지금 여기도 스톱.
<laughs> 네.
어떻게 바르고 있냐면은요, 밀고 있어. 그러면은 선크림도 깨끗하게 발라서 밀착시켜 놨는데 이걸 발라서 두 개를 같이 밀고 있는 거야. 자, 요 쿠션 안에 들어가 있는 퍼프는요, 에어셀 퍼프라고 해서 안에 있는 제품을 갖다가 이렇게 약간 토해내는 느낌이에요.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
네네네.
그 말이 뭐냐면은 얇게 발라서 여기를 갖다 꽉 찍어서 밀착을 시켜주는 그런 쿠션 퍼프예요. 일반적인 스폰지랑은 다릅니다. 자, 쿠션을 바를 때 어떻게? 꼭 누르세요. 그리고 양이 많으면 여기다가 살짝 덜어내셔도 돼. 근데 그냥 꼭 찍고 난 다음에, 자, 바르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고객님, 고객님 잘 보세요. 눈끝, 코끝 여기 만나는데 여기 제일 빨, 볼록 올라온대. 거기다가 어떻게 꼭 도장을 찍어주세요. 지금 제가 우리 카운셀러님 얼굴에 바르는 호수는요, 유브이 미스트 쿠션 이십삼 호를 바르고 있습니다. 우리 카운셀러님 평상시에 몇 호 쓰신 줄 아세요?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이십오 호 쓰시죠?
이십오. 네.
예, 요 정도 지금, 지금 화면이라 조금 밝아 보일 수 있는데 우리 카운셀러님 정도면 이십오 호 쓰시면 되고요. 우리 카운셀러님인데 정말 나는 그래도 화사하게 쓰고 싶다 그러시면 이십삼 호 쓰시면 돼요. 기존에 이십일 호 쓰시는 분들이 이십삼 호 쓰기를 권합니다. 쿠션은 멀티 제품이기 때문에 좀 밝게 나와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햇살이 많은 부위에서 너무 밝게 메이크업을 하시게 되면 화장이 떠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사해 보여야지 떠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너무 이십사 호, 삼 호 예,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조금 더 이십일 호에 하지 마시고 이십삼 호가 기존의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찍고 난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요, 이렇게 이렇게 두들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다져두듯이, 진동 파운데이션 다져두듯이 이 중앙 부분을 충분히 다져주세요. 힘을 가해서. 그럼 여기에 모공 없이 여기가 깨끗해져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한다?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펴발라요.
펴바르면 안 되고요.
안 돼요?
자, 짝 찍은 부위를 어떻게 충분히 두들겼다. 요 제품을 그대로 바깥쪽으로
음.
펴바르면 안 되고요.
안 돼요?
자, 짝 찍은 부위를 어떻게 충분히 두들겼다. 요 제품을 그대로 바깥쪽으로
음.
반죽을 펴주듯이 요 제품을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그래야지 여기가 제일 짱짱하고 여기가 제일 자연스럽게 발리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다 어떻게 바르냐면은 바르고 난 다음에 여기 색깔이랑 여기랑 맞추려고 또 찍어서 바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계가 허옇게 생기는 거죠. 자, 위로 보세요, 하늘.
자, 우리 카운셀러님이 바르는 거는 몇 호를 발랐다? 이십삼 발랐습니다.
이십삼 호.
자, 이십삼 호 발랐는데 화사하죠? 조금 밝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기존에 이십오 사용하고 계셨거든요. 여러분, 쿠션이 파운데이션보다 한 톤 정도 밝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요. 톤을 한 톤씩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두들겨서 발라주시고, 얼굴 좀 처졌다 하시는 분들은 내리고 난 다음에 위쪽으로 이렇게 두들겨서 톡톡톡톡 힘을 가해서 올려서 밀착을 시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눈가 안 발랐거든요. 눈가는 퍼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습니다. 접어서 위로 보세요. 눈가 안 발랐는데, 자, 아래에서 찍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남아있는 잔여물로 아주 얇게 눈가 가주시면은 주름 하나 안 주고 깨끗하게, 눈가 절대 양을 많이 쓰시면 안 됩니다. 아래로 보세요. 아래로. 자, 눈두덩이도 아주 얇게 소량을 이용을 해서 완성. 자, 제가 한쪽 볼만 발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한쪽 볼만 발랐거든요. 자, 볼게요. 한 번 찍어서 그냥 이걸로 다 썼습니다. 자, 바른 쪽, 안 바른 쪽. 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렇게 한번 발라서 마무리 해주세요.
네.
자, 헤라의 유브이 미스트 쿠션은요, 여러분, 어, 기존의 쿠션하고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예전의 쿠션도 물론 좋았지만은요, 헤라 유브이 미스트 쿠션은 뭐 기능은 뭐 미네랄 클레이 올리 오일이 들어가 있고 이런 건 다 좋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바르고 난 다음에 사용감이 너무 가볍다는 거예요. 답답함이 전혀 없다라는데, 근데 정말 얇습니다. 근데 커버력은 있어요. 그리고 예전처럼 그런 막 물광, 꿀광, 기름광 같은 느낌이 아니라 얼굴에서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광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마도 살짝 정리해 주시고요. 코랑, 그리고 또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제가 자랑할 게 하나 있습니다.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요. 핵심 성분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왜 자랑하고 싶냐면은요, 이게 스킨케어 기능성 화장품이 들어가는 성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첫 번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 우리 수분하면 생각나는 거 없을까요? 카운셀 수분하면 우리 뭐 생각나세요?
수분이요?
네.
히알루론산.
어, 히아루 크게 얘기하세요.
히알루론산.
하셔서 아실 겁니다. 뭐 먹는 제품도 있고 그런데 수분에 관여되는 제품입니다. 공기 중에 수분을 끌어당겨주고 수분이 나가지 않게끔 방어막 역할까지 해주는 히아루론산 오 종이 어디에 들어가 있다? 쿠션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어, 이것만 들어가면은 이것도 다 들어갈 수 있어. 다른 데도.
네, 그렇죠.
그게 아니라 쿠션 하면 또 생각나는 게 뭐냐면은요, 저희 회사에서 자랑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펩타이드 삼 종이 들어가 있어요. 펩타이드, 펩타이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미노산 합성체라고 해서요, 탄력을 올려주는 성분입니다. 자, 우리가 뭐 음식 같은 거를 갖다 탄력이, 탄력에 좋고 뭐 이렇게 피부에 좋은 음식을 섭취했는데 그거를 갖다 시너지, 이렇게 왜 약간 이렇게 부스터 작용을 해주는 그런 펩타이드 삼 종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보통 어디 기능성 화장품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우리 여러분 요즘 트렌드예요. 많이 마시기도 하고 막 뭐죠? 막 머리, 머리, 머릿결, 그리고 손톱, 큐티클, 그리고 또 연골 이런 데 관여하는 게 있습니다.
머리카락, 손톱,
뭘까요?
콜라겐.
콜라겐. 여러분들 요즘 트렌드인 거 아시죠? 콜라겐 중에서 우리 많이 마시기도 하고, 우리 카운셀러님 하루에 한 병씩, 아까 조금 전에도 나 안 주고 혼자서 먹더라고. <clears throat> 저 하나 챙겨주세요.
네.
네.
가실 때 제가.
예, 꼭 챙겨주세요. <laughs> 오늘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야, 콜라겐 여러분 저도 한 병씩 먹고 있는데요. 자, 콜라겐도 그냥 콜라겐이 아니라 여러분 제일 많이 요즘에 쓰는 저분자 콜라겐이 들어가 있어요.
저
자, 지금 제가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얘기했는데, 자, 콜라겐이 있습니다. 콜라겐이 들어가 있어요. 펩타이드가 어떻게 관여를 해요? 콜라이드가 지지할 수 있게끔 히아루론산이 수분으로 딱 채워져요.
세워져줘. 잡아줘.
그리고 난 다음에 펩타이드로 시너지 효과를 줘서 어떻게 얼굴을 탄력을 한층 더 끌어당겨주는데, 그런 케어를 어디 스킨케어가 아닌 메이크업을 하면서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정말 저희들이 자랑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 바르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다녀보세요. 얼굴이 하나도 읍조이지 않고 뭐가 약간 좀 탱탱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어, 너무 촉,
그래서 여러분 그 중에서 여러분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하죠. 우리 많이 마시기도 하고 되게 중요하잖아요. 요거 나중에 퀴즈 낼 거예요, 여러분. 저분자 콜라겐 꼭 외워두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저분자 콜라겐 꼭 외워두세요. 나중에 끝날 때쯤에 저희가 퀴즈 내서 맞추면은 윤조 어디 윤조 에센스 어떤 용량 일주일 체험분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우리 카운셀러님 쿠션 발랐습니다. 이십삼 호 발랐거든요. 약간 화사해요.
음, 너무 화사해.
지금 막 앞에 약간 우리 왜 형광등도 있고 조명도 있어서 딱 이게 좀 화사해 보이는데 사실 실제로 보기도 요거보다 조금 더 밝거든요.
음,
우리 카운셀러님 평상시에 이십오 호 사용하고 계세요. 피부가 조금 더 어두운 톤에 속합니다. 화면이라 조금 발라 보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뭐냐면 기존에 이십일 호 사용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이십삼 호 쓰시는 게 좋아요.
이십.
왜냐면 우리 겨울이 아니잖아. 목을 이렇게 이렇게 꽁꽁 싸고 안 다니고 이렇게 약간 내고 다니잖아요.
따로 넣어. 네.
톤 차이가 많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십삼 호 쓰시면 되고요. 대체적으로 여러분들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은 얼굴 톤이 나는 화사해서 이십일 호가 맞는 것 같아 하시는데 그러고 다니시는 분들 대체적으로 너무 많이 들떠 보여요.
떠요. 응.
그래도 나는 이십일 호를 원한다 그러면 이십일 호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까 전에 사은품 드리는 거에는 이십삼 호 단 열 분에게만 여러분 선착순으로 드린다니까 여러분들 꼭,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발랐어요. 바르고 난 다음에 여러분 지금 약간 혈색이 없어 보여. 뽀얀데 뭐가 혈색이 없어 보여. 그래서 립스틱이든지 블러셔든지 아이섀도우를 해야 되겠죠. 근데 너무 귀찮잖아.
네.
그래도 아직까지 야외에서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잖아.
마스크. 응.
지금 아직까지 안 풀렸잖아요. 아마 다음 주 되면은 야외에서 풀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네.
바쁠 때. 그런데 효과는 확실한 효과를 주고 싶어요. 눈썹을 딱 그리고 난 다음에 입술 바르고 블러셔랑 아이섀도우를 한 방에 끝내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에는 트렌드가요, 아예 메이크업을 딥하고 진하게 하시는 거 있고, 하나는 아예 그냥 tone on tone으로 은은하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 저희 헤라에서 새로 출시되어 있는 이렇게 보시면은 센슈얼 파우더 매트라는 컬러가 이렇게 출시가 됐어요. 팔 무거운.
이렇게 아홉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됐는데요. 요것 중에서 우리 카운셀러님이 약간 웜 톤에 속해요, 지금.
맞아요. 엄청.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이렇게 핏기 없는 거 쓰면 안 되니까요. 제가 어, 헤라에서 또 대표적인 립 컬러죠. 팜파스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팜파스. 팜파스를 써보겠는데, 요 보시면은 얼굴이 약간 윤기가 나면 입술도 윤기가 나고 아이섀도우 윤기가 나고 블러셔 윤기가 나게 되면 너무 too much예요.
맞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입술은 약간 세미 매트하게 약간 벨벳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은데, 자, 입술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사톤.
우리 카운셀러님 입술에다. 자, 에하세요.
예.
자, 요거 바르실 때요, 입술 라인에다가 바르는 게 아니라 입술 안쪽에 발라서 바깥으로 펴주셔야 돼요. 자, 안에만 바르고 손으로 카운셀러님이 나중에 안에만 발랐거든요. 이제 손으로 이렇게 골 보면서 살짝 펴주시면 돼요. 자, 어떻게 바르냐면은요, 입술 안쪽에 이렇게 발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손으로 이렇게 스머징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왜냐면은요, 예전에는 티비 보시면 연예인들이 다 어떻게 했냐면은 입술 라인이 보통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되는 연예인들도 어떻게 바르냐면 라인까지 깨끗하게 땄어요. 근데 요즘에 티비 딱 보시면은요, 오, 육, 칠십 대 연예인들 입술을 한번 보세요. 입술 라인을 갖다가 스머징 요렇게 흐트려 놨지 뚜렷하게 안 해놓거든요. 그 이유가 입술이 작고 볼륨감이 없는데 뚜렷하니까 더 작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약간 스머징, 혈색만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센슈얼 파우더 매트 요 컬러입니다. 요, 요 색깔이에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컬러. 그리고 나는 요거보다 조금 더 화사하게 사용하고 싶다 그러시면은요, 광 컬러 이백팔십팔 호 광 컬러 쓰셔도 돼요.
저 요거 써요.
진하죠? 여기 진하죠? 그런데 요거를 살짝 퍼트려 보면은요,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걸 one point로 쓰셔도 되는데, 저는 카운셀러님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요 색깔 쓰셔도 되는데, 자, 펼칠 때 손, 큰 손으로 하지 말고 새끼손가락으로 라인만 요렇게 살짝 펼쳐주세요.
생각하면 아, 이렇게 안 올라와.
라인을 흐트려 주셔야지, 라인을 뚜렷하게 하게 되면은, 예전에는 그게 엣지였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사용을 하니까 너무 고기가 따서 약간 좀 더 올드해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세련돼 보이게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거를 손으로 보세요, 여러분. 요걸 손으로 이렇게 발랐어. 바르고 난 다음에 손에 약간 양이 남아있어요. 이거 어디다가 사용하냐면 아래로 보세요. 아래로, 눈 아래로 보세요. 자, 눈두덩이에다가 이렇게 발라요. 톡톡톡톡톡톡 두들겨서, 자, 색깔 보이나요?
어머.
음, 색깔 보이나요? 이렇게, 어, 색깔 보이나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발라서 손으로 퍼뜨려 주시면 끝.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뭘 해야 될까요?
하늘 보세요. 위로 보세요, 하늘. 자, 위에만 하지 마시고 위아래 살짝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입술 아이섀도우 했습니다. 마지막에 뭘 해줘야 되냐면요, 블러셔도 해줘야 되겠죠? 여러분 블러셔 하는 방법. 자, 입술에 했던 거를요 여기다가 찍으세요. 꼭꼭 이렇게 찍었어. 이러고 그냥 가면 안 돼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요, 쿠션 퍼프를 이용을 해서 두들겨서 블러셔를 해주는 거예요. Tone on tone 끝. 자, 퍼프로 어떻게 가볍게 두들겨서 마무리. 볼터치가 진하면 안 돼요. 자연스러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서 마무리. 끝났어요. 블러셔 보이나요? 자, 여기랑 여기랑 보시면 여기는 그냥 매끈하죠. 근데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쪽은 약간 블러셔 안 한 쪽은요 약간 처져 보이고요, 한쪽은 이렇게 올라가 보여요. 시각적으로. 그래서 블러셔가 가장 중요한 경우가 그건데, 자, 반대편도 제가 살짝만 해볼게요. 반대편도 살짝만 해볼게요. 자, 많이도 바르지 말고요. 자, 아래로 보세요. 자, 손으로 그냥 쓱쓱쓱쓱 문질러만 주세요. 그냥 손으로 쓱쓱 문질러만 주세요. 자연스럽게. 너무 오버하지 말고 그냥 입술에 발랐던 걸 그대로 하고 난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게 처음에는 실키하게 발리는데 싹 세미매트하게 발리면서 딱 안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볼터치 꼭꼭꼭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퍼프를 이용을 해서 가볍게 두들겨서 블러셔까지 위로 보세요 하는 예, 완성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블러셔를 바르고 시간 지나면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여러분들 그거까지 계산을 하셔서 블러셔 쓰시면 됩니다. 자, 양쪽 다 했어요. 얼굴 어때요? 훨씬 더 화사해 보이죠? 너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선크림 바르고 쿠션 바르고 입술 바르고 난 다음에 손으로 문지른 다음에 눈두덩이 살짝, 그리고 블러셔 찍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아까 혈색이 조금 더 옐로우빛에 속한다 그러시면은 아까 얘기했던 이백팔십팔 호 괌톤 또는 어떻게 제일 대표적인 컬러죠. 팜파스 쓰시면 되고요. 나는 그래도 핑크핑크한 거 좋다 그러시면은 어떤 거 쓰시면 사백칠십칠 호, 요거는 약간 pinkish한 컬러인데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서울데이즈라는 컬러인데 되게 약간 핑크랑 약간 산호의 중간빛 요런 느낌이에요.
꽃, 네.
산호빛의 딱 중간 느낌이에요. 요 색깔 쓰시면 좀 더 화사해 보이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약간 좀 밀키한 컬러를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자, 요 밑에 있는 컬러 있죠? 요거 밑에 있는 컬러, 예, 살짝 이렇게 퍼트려서 보시면 요런 느낌이에요.
진달래.
자, 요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좀 채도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쨍한 컬러 말고요, 약간 채도를 낮춰주는 컬러를 쓰시는 게 좋아요.
음,
요럴 때는 그렇게 해서 완성을 해주시면 좋은데, 지금 우리 카운셀러님 얼굴에 지금 제가 아이섀도우 안 했고요, 볼터치 안 하고 입술 제품으로 다 완성을 했습니다.
꽃이 폈어요. 네.
단 뭐다?
네.
유분감이 없는 센슈얼 파우더 매트를 활용을 하시면은 가장 예쁘게 여러분들 퀵 메이크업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센스.
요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이 제품이 없다, 집에 있는 거 쓰고 싶다 그러면은 집에 있는 립 제품 중에서 약간 파우더리한 아니면 약간 좀 세미 매트한 제형을 사용을 하셔도 돼요.
음. 맞아요. 네.
그런데 저는 웬만하시면 리퀴드, 또 오늘 봄 되니까, 봄 되니까 써도 이렇게 사용감이 있는 거.
어, 이거 사용감 너무 좋아요. 어, 맞아. 음.
입술 무겁나요?
네, 아, 전혀 안 그래요.
가볍나요? 안 바른 것 같죠?
네.
그런데 건조합니까?
아니요.
전혀 안 건조하죠.
맞아.
싹 감기는 컬러를 써주셔서 여러분 제형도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고, 쿠션까지 완성을 했는데, 자, 우리 카운셀러님 저희들이 배워본 게 뭐예요?
음.
선크림 바를 때 어떻게 바른다?
선크림.
결 반대 방향으로 발라서 결 방향으로 펼친 다음에 앞쪽에서 뒤쪽으로 두들기고 눈가를 피해주시고, 여기 바르고 남은 제품을 아주 소량으로 이용해서 밖에서 안으로 해서 눈가는 가볍게 발라준다.
음. 두드려준다. 음, 바깥으로. 네.
양쪽 볼, 이마, 마지막에 코 부분 해준다. 쿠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쿠션 바를 때 어떻게 한번 꼭 찍고 난 다음에 찍은 걸 두들겨 놓고 두들겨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펴준다.
어, 꼭 찍고, 두드리기, 두드려주기.
덕지덕지 바르지 말고 한 번의 양을 사용하고 없을 때 다시 살짝만 찍어 사용하되 너무 많은 양을 쓰지 마라.
다시.
한쪽 볼, 양쪽 볼, 이마 끝나고 난 다음에 턱 부분까지 완성을 하고 맨 마지막에 어디 코 부분은 소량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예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자, 유브이 미스트 쿠션은 이런 장점이 있고요.
음,
어때요? 무겁나요? 가볍나요?
무겁지 않아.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윤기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다 메이크업을 하고 난 다음에 시간이 지나잖아요.
네. 음,
메이크업이 먹었어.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펼쳐보면은요, 하나, 여기 보면 립 제품 있죠? 요거만 살짝 묻어나고요. 나머지는 하나도 안 묻어나요. 이렇게. 자, 입술도 처음에 딱 살짝 바르고 난 다음에 한 번만 해주고 난 다음에 손으로 하시면은요, 지속력 더 오래 갑니다. 그렇게 하시면 가장 좋고, 센슈얼 파우더 매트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살짝 이제 우리 마스크에 잘 안 묻어나요. 한 번만 이렇게 찍어놓고 밀착을 시키고 난 다음에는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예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네네.
이렇게 제가 눌러볼게요. 자, 눌렀어요. 이렇게 눌렀는데도 어떠냐면은 윤기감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밀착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프로모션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우리 카운셀러님이나 아니면은 우리 카운셀러님이 아니신 분들, 우리 카운, 이 카운셀러님 담당이 아니신 분들, 다른 카운셀러님이 계시더라도요, 요 방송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입니다. 쿠션 구매하시면은요, 다 뭐 드리냐면은 아까 제가 구, 아, 사용했던 선크림 있죠? 톤업 선크림 오십 밀리리터 정품에 사십 밀리리터 챙겨드릴게요.
톤업 선크림. 본품.
본품 오십 밀리리터 정품에 사십 밀리리터를 챙겨드립니다. 쿠션 어느 거나도 구매하시면 다 챙겨드릴 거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나는 이십삼 호 유브이 쿠션이 필요하다 그러시면은요, 요 톤업 쿠션 사십 밀리리터 추가로 뭐가 나가냐면은요, 클렌징 오일, 클렌징 폼 각각 여행용 오십 밀리리터씩 드릴 거예요.
이십삼 호.
정품 이백 밀리리터에 오십 밀리리터면은요, 이 주 이상 사용 분량이 들어갈 거고요.
어마어마하죠? 네.
거기에 플러스 에이지 라인에서 나오는 선크림 십오 밀리리터 추가로 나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선크림 총 몇 밀리리터냐면은 오십오 밀리리터 정품 이상 용량이에요.
거기다가 포인트는 뭐죠? 헤라의 오천 포인트, 아모레 오천 포인트 추가 증정됩니다. 여기 여러분들 인터넷 다 뒤져보시고 해보세요. 이렇게 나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단 여기 안에 들어오신 분에 한해서만 가능하니까요. 다른 분들 끌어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끝나시거나 아니면은 중간에 따로 카운셀러님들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액으로 치시면은요, 한 삼만 삼천 원 정도의 뭐다? 금액적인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이 얼마죠? 이게 쿠션이 네, 육만 원인데 삼만 삼천 원이면 거의 뭐 엄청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육만 원. 이십오 일 인상되죠 또? 그렇죠?
예, 이십오 일부터 저희 모든 지금 물가 장난 아니게 다 인상됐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작년에도 안 올랐고 재작년도 안 올랐는데 쿠션이 인상이 됩니다.
안 올랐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 인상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여러분들 쿠션 필요하시다면 빨리 준비를 해주시고요. 특히나 이십삼 호 쿠션 같은 경우에는 추가 혜택까지 있고, 유브이 미스트 쿠션이나 그냥 블랙 쿠션을 구매하고 싶다, 다른 쿠션 그럴 때는 선크림 사십 밀리리터는 기본적으로 다 나간다는 거, 거기다가 오천 포인트까지 증정해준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여러분들 끝나고 담당 카운셀러님에게 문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퀴즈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해주지 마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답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헤라의 유브이 미스트 쿠션에는요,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펩타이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히아루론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마시기도 하는 성분이죠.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우리가 콜라겐은 콜라겐인데 무슨 콜라겐이죠?
올려주세요.
에센스 일주일 체험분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마무리를 할 거고요. 우리 카운셀러님 이제 마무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오늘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랐죠? 내가 평소에 하고 있던 메이크업 쉽게 생각했지만 이렇게 조금만 바꾸면 어, 우리 얼굴이 어떻게 더 화사하고 화장품의 효과가 더 배가가 되죠. 오늘 수고해주신 아티스트님께.
네.